안녕하세요, 벤티입니다. 이렇게 강 주변을 걷고 있는데요. 아, 너무 좋습니다. 바람도 불고 어, 다낭에서는 낮이 너무 덥더라고요. 오늘도 낮에는 너무 더워서 움직이기 좀 힘들어서 낮잠을 좀 잤고 저녁이 돼서 이렇게 좀 걷고 있습니다. 강 주변을 이렇게 걸으니까 너무나 시원하고 좋습니다. 이렇게 주변 혼자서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거 전 너무 즐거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구경을 하고 거의 묵언수행 같아요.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할 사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내 인생을 좀 정리해 볼 수 있는, 제가 벌써 사십이 넘었다 보니까 아, 인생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더 많이 해야 되고, 어, 남아있는 인생 뭐 한 사오십 년 정도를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중간점에 왔을 때 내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, 어, 여행을, 여행 아닌 뭐 실제 여기 사는 사람처럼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고요. 바람도 선선하게 부는 게, 어, 시간이 되시면 이렇게 여행 한번 오셔서 혼자서 많은 시간 가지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여행 되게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 벤티였습니다.